유명한 신학자 폴 틸리히는 고대인의 불행은 숙명에서 왔다라고 했습니다. 모든 것은 내게 결정되어진 운명 또는 숙명으로 받아들여서 고난도 팔자요 운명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 수많은 고생 속에 수천 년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중세기 사람들은 모든 불행은 죄로 말미암은 징계다. 그래서 인과응보의 원리를 따라서 무슨 흑사병 같은 그런 전염병이라든지 천재지변 같은 그런 어려움이 닥쳐오면 죄로 인한 저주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홍수가 나도 죄로 말미암은 어떤 형벌이다 그렇게 말했고, 무슨 화재 같은 사건 사고 이런 것이 일어나서 어려움이 오면 죄의 결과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즘도 그런 사상이 조금은 남아 있어요. 이것이 중세 시대부터 이런 사상이 오늘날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현대인의 그 불행은 어디서 왔느냐? 인류 그 문화학자들에 의하면 그 삶의 무의미에서 비롯된다 그렇게 봤습니다. 배가 고픈 것도 아니고 집이 없는 것도 아니고 먹을 것이 없는 것도 아니고 주위에 사람도 많고 즐길 거리도 많은데 고독하다고 느끼고 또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은 삶의 의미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을 보면 옛날에 비하면 100배, 1000배 참 좋아졌는데 감사가 없고 감격할 만한데 끝없는 욕심으로 그 늘 불평 속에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 삶의 의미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하나의 불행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너무 교만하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철학이 세속화되면서 삶의 목적과 의미를 모두 잃어버렸기 때문에 고마움이 없고 감사에 따른 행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봉독한 말씀 성경 속에 소개되는 삭개오는 특별한 아주 독특한 그런 감사를 드렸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어서 유대 나라 이스라엘도 예외는 아니어서 로마의 권력하에 있었는데, 이 삭개오는 이런 아주 독특한 정치 상황 속에서 처세술이 뛰어나서 대단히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세속적으로는 세리장이고 권력자였고, 요즘으로 말하면 아주 실세이고 부자였습니다. 당시 문화는 총독이야 군 지휘관들도 세리장 같은 사람을 귀히 여기고 높여 보게 된 것이 그들의 도움을 얻지 못하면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언제나 높은 이 권력자들과 거의 줄이 닿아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삭개오를 보면 다 머리를 숙이고 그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세상적으로 보면 아주 대단히 성공한 사람이에요. 돈 있죠, 권력 있죠, 높은 사람들과 인맥이 있죠. 이것이 세리장입니다. 그런 삭개오에게 고민이 있었습니다. 신앙적으로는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죄인 같았고, 또 하나는 많은 사람들이 전부 반민족주의자라고 그렇게 손가락질하고 눈을 흘겨 보는 거예요. 로마 사람을 위해서 일하고 있으니까, 로마 사람의 힘을 빌려서 권력과 부를 취하고 있으니까 이 마음에 늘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자 한 것입니다. 더 큰 부자가 되려고 예수님을 찾은 것이 아니고, 더 큰 세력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은 것이 아니고, 또 어떤 사람처럼 그 병 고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은 것도 아니고, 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생각이 아주 독특한데, 왜 예수님을 만나고자 했느냐? 자기는 세리장이고 세리여서 유대인들이 너무 반민족주의자라고 그 이야기를 하고 그 부를 착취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신앙적으로 저 하나님을 등지고 있었는데, 그 예수님은 아주 묘한 별명이 붙어 있는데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라는 분은 다 민족 전체가 자기를 눈을 흘기고 뒤에서 손가락질하고 반민족주의자라고 비난하고 욕하는데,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12 제자 가운데 마태는 세관에서 업무를 보고 있는데 예수님이 부르셔서 제자가 됐잖아요. 제자를 삼으셨잖아요. 도대체 이 예수님이 누구시기에 그 모든 사람이 싫어하고 미워하고 죄인의 대명사로 여기는 그런 죄인 마태를 불러서 그 제자로 삼고 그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 불리우나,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신다는 말을 듣고 달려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삭개오는 키가 작았습니다. 많은 사람이 둘러서서 밀어닥치는데 도저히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두리번하는데 길가에 뽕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른 그 상당히 지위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체면도 불구하고 그 뽕나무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뽕나무 위에서 일행 속에 예수님을 내려다 봅니다. 나무에 올라가 있으니까 삭개오는 당연히 이렇게 내려다 볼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 오늘 봉독한 말씀에 보면 그 삭개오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이 뽕나무로 다가오셔서 삭개오가 높은 곳에 있으니까 내려보는데 예수님이 우러러 보셨다. 우러러 보시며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참 이상하죠? 삭개오가 예수님을 우러러 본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지금 삭개오를 우러러 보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것이 아주 독특한 표현이에요. 이 말은 예수님이 삭개오를 우러러 보셨다. 그 말은 예수님이 삭개오를 개별적으로 특별히 보아주셨다 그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삭개오를 개별적으로 특별히 보아주신 것입니다.
얼굴과 얼굴 그리고 눈과 눈이 마주치는 시간입니다. 그를 특별히 집중적으로 우리 주님이 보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감사의 절기를 이렇게 지키면서 여러분이 혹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그렇게 개별적으로 만나주시고 개별적으로 여러분을 살피시고 한 분 한 분에게 개별적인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삭개오의 마음을 읽으시는 거예요. 여기에 주고받는 말이 없는데도 예수님이 충분히 아시는 거예요. 왜 그가 뽕나무에 올라갔는지, 왜 나를 보려고 하는지 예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합니다. 우러러 보시면서 주님이 그럽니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리라. 내려오라. 내가 네 집에 유하겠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 여러분 긴긴 설명이 없습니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당시의 세리는 유대 사람은 상종하지도 않아요. 인사도 하지 않아요. 그 당시 문화는 유태인들은 거지들도 세리가 주는 돈은 안 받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구걸을 하는데 누가 돈을 쩔렁 떨어뜨려서 이렇게 보니까 돈은 떨어졌는데 세리야. 그러면 그 등 뒤에 그가 떨어뜨린 돈을 오히려 집어 던졌다고 그래요. 그 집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 집에 예수님이 오셔서 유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큰 사랑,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내게 물질, 돈을 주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것은 어떤 지식이나 어떤 고급 정보를 전해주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죄인인 내게 의를 주는 겁니다. 의로운 분이 죄인의 집에 오셔서 신분을 바꿔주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게 왜 감격하냐 하면 예수님이 죄인인 내게 다가오셔서 내 신분을 바꿔주는 거예요. 죄인인 나를 의를 주셔서 의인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게 오셨다. 내가 의롭게 되는 그 순간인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 이조시대 때 전해오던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난리가 나서 왕이 피난길에 나서게 됐습니다. 왕복을 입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변복을 하고 변장을 하고 신하들과 함께 피난을 가는데 날이 저물었어요.
그래 한 마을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신하들이 얻어 묵어야겠는데 왕께서 그 마을에서 좀 사이즈가 있는 집, 큰 집에 가가지고는 사정을 다 말할 수가 없잖아요. 하여튼 제가 모시는 소중한 분이 며칠 묵어가야 되겠는데 좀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간곡히 요청을 하였는데 그 집 이서방으로 불리우는 그 집 주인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렇게 하시죠. 제가 방을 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몇 날 며칠 동안 정성으로 그 사람들을 보살피고 대접을 했습니다. 며칠 후 상황이 바뀌어서 일행들은 떠났고 왕이 이제 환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환궁한 왕이 가만 생각하니 그 이서방으로 불리웠던 그 사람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방 내주고 정성으로 섬겨주고. 그래 왕이 사람을 불러서 그 이서방 그분을 궁으로 초대했습니다. 정성으로 대접을 하고 왕이 말하기를, 내가 아주 어려웠고 곤경에 처했을 때 당신이 나를 도왔으니 나도 이제 당신에게 무엇인가 은혜를 갚아야 되겠소. 그러니 무엇이든지 소원을 말해보시오. 돈이든지 벼슬이든지 어떤 무엇이든지 땅이든지 말만 하시오. 이 서방이 머리를 숙이고 말합니다. 왕이요, 저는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습니다. 다만 요 며칠 뒤에 제 환갑인데 자녀들과 그 지인들과 마을 사람들이 잔치를 하게 될 것입니다. 왕께서 바쁘시겠지만 제 환갑잔치에 오셔서 제가 정성으로 음식을 준비할 테니 맛있게, 왕께서 맛있게 잡수시고 가시기만 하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제 소원입니다. 왕이 무슨 소원이든지 들어주겠다고 그랬으니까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뭐 와서 밥 먹고 가라는데. 그런데 이 이서방 환갑잔치에 왕이 오신다. 왕께서 오신 그 소문이 그냥 사방팔방에 난 거예요.
이래 가지고 사람들이 선물을 바리바리 싣고 싸가지고 오고 이래 가지고 엄청나게 그때부터 잘 됐다는 거예요. 왕께서 환갑 때 오셨다. 왕과 준이 다 있다. 왕과 선이 다 있다. 왕과 통하는 사람이다. 왕이 귀인을 여기는 사람이다. 이러니까 신분이 바뀌고요, 운명이 바뀌고요, 일생이 바뀌는 겁니다. 돈을 요구하거나 명예를 요구하거나 땅을 요구한 것이 아니고 왕께서 한번 저희 집에 오셔서 드시고 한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의 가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왕이 내 집에 오신다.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내 집에 오셨다? 굉장한 사건입니다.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합니다. 9절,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의롭게 되는 엄청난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제 이 은혜를 받은 이 사람 삭개오의 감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의롭게 된 예수님이 그 집에 오시겠다는 은혜의 감격에서 즐거워했다. 따라서 즐거워했다. 여러분, 기뻐해야 합니다. 감사는 기뻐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기쁨이 없는 감사는 감사가 아닙니다. 고맙다는 말도 억지로 하는 것은 진정으로 고마운 것이 아니죠. 기쁨으로 하는 감사, 그 기쁨의 감사 자체가 은혜에 대한 응답입니다. 뭐 돈 많이 벌었다, 무슨 권세를 부여받았다, 뭐 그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내 집에 오셨다, 그거 하나로 기뻐하고, 예수님이 내 집에 오셨다, 그거 하나로 감사하는 거예요. 그는 기뻐했습니다. 즐거워했습니다. 그리고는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다면 네 배, 네 배나 갚겠습니다. 구약 성경의 그 교훈이죠. 그대로 그렇게 갚겠습니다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하는 감사, 이게 중요한 거예요. 불교인은 인생이 무상하다는 것을 압니다.
유교인은 인간의 삶의 도리가 중요하다, 윤리가 중요하다, 그것을 압니다. 그러나 진정한 은혜를 알고 기쁨으로 감사하는 사람이라면 틀림없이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은 감사로 모든 것을 해석하고 감격이 간증으로 나타나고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겠습니다. 그런 실천의 신앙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기쁨으로 베풀면서, 이것이 진정한 감사입니다. 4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 찬송 우리 다 하잖아요. 이 찬송을 작시하신 분은 존 뉴턴이라는 분인데 노예 상인이었어요. 여러분 그냥 노예 상인 그러면 아프리카에 가서 노예들을 잡아다가 파는 사람, 그 정도로 알고 있죠? 아프리카에서 미국까지 노예들을 싣고 오는 그 과정을 보니까요, 너무 끔찍해요. 이렇게 배에 사람을 싣는 게 아니야. 명태 쌓듯이, 명태 있죠? 북어 쌓듯이 이렇게 누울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이렇게 그리고 쾌쾌로 잘 돌아 누울 수도 없는 거예요. 노예들을 그렇게 싣고 왔더라고요. 그래 한 쾌 이렇게 집어넣고 그 위에 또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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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예들을. 예수를 믿고 보니 이게 너무도 끔찍한 죄라. 그래서 이 존 뉴턴이 노예 상인하다가 회개하고 목사가 됐어요. 그래 그분은 평생 그렇게 말했다 그래요. 평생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래 늘 감격하고 평생 찬송하고 한평생 헌신하였습니다. 여러분, 성공이 무엇입니까? 은혜를 기뻐하는 것이 성공이요, 감사하는 것이 행복인 줄 우리는 믿습니다. 마음에 벅찬 감격이 있고 감사가 있다면 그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요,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즐거움으로 드리는 감사 예배, 이 삭개오의 은혜가 오늘 우리 성도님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